자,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고요. 실수 a에 대해서 절대값 지엑스는 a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요구라고 할 때 이것의 값을 구하라. 우선은 역함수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역함수는요, 유리함수에서 구하기가 쉽죠. 얘하고 얘하고 부호를 바꾸면서 자리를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여기는 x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이게 역함수가 돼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아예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냥 점근선을 먼저 따져보면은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게 x점근선이고 계수분의 계수니까 y점근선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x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y축 이렇게 되겠습니다. x축, y축, 얘가 영이고요. 그 다음에 x는 삼, 여기가 이제 x는 삼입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겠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지금 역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영 넣어볼까요? 예, 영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니까 뭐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네, 여기를 지나니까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그죠? 조금 더 이쁘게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 다시 여기에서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또 여기서도 어떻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겠죠. 이게 바로 y는 gx 그래프인데 여기에 절대값을 씌웠다는 건 뭐냐면은 요 음수 부분을 꺾어 올렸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점근선을 먼저 옮기셔야 돼요. 이게 y는 마이너스 이였는데 이게 y는 이로 갑니다. 이렇게 가게 되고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그려보면은, 그려보면은 이렇게 와서 지금 절대값 gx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퉁 올라가죠. 이렇게 되고 요거 이제 x축 대칭 위로 쭉 올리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 빨간색 그래프가 y는 절대값 gx 그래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따질 때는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로 따져도 돼요. 그러니까 y는 a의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니까 케이 제로라는 건 a가 제로일 때죠. 그러니까 a가 제로라는 건 여기입니다. 그쵸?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a가 영일 때는 하나가 됩니다. 그죠? 교점 한 개, 여기 한 개. 그 다음에 K, a가 일일 때는 여기 a가 일이니까 이때는 교점이 하나, 둘, 이때는 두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이일 때는 교점이 안 생깁니다. 그쵸? 점근선이라서 교점이 없어요. 그 다음에 a가 삼일 때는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가 a가 삼. 그래서 교점이 하나, 둘, 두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오가 되죠. 그래서 보기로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